항문암은 말 그대로 항문에 생긴 건데 직장이랑 결장이랑 크게 다를 수 있는 건 무엇이 있느냐? 왜 굳이 또 항문암이냐? 항문 근처에 있으니까 그렇겠죠. 근데 항문암이 유독 조금 다른 직장암이나 결장암과 다른 이유는 병의 조직병리학적 특성이 일반적인 직장암, 결장암과 다르기 때문입니다. 항문은 입술과 비슷한데 겉에 있는 스킨, 그러니까 이제 살이 있고 안쪽은 촉촉하게 있는 젖어있는 점막이 있잖아요. 입술도 반은 밖이 건조하고 안쪽은 항상 촉촉하잖아요. 항문도 바로 밖은 살과 피부지만 안쪽부터는 그 직장, 결장 이런 장이 이어지기 때문에 장과 피부의 경계선상에 있는 부분이 바로 항문이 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 항문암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피부에 생기는 암과 유사한 squamous cell cancer라고 하는, squamous cell 씨에이라고 하는 에스씨씨라고 하는데 그런 류의 조직병리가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마디로 근처에 생겼지만 직장암, 결장암 쪽보다는 위치는 걔네들과 가까움에도 불구하고 약간 오히려 피부암 쪽이나 그쪽에 조금 더 가까울 수도 있다는 겁니다. 오히려.